자, 백오십육 쪽부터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숙제들 다 해왔죠?
네.
예. 지금 접속사 파트 하고 있고요. 비교적 쉬운 부분인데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접속사 파트에서는 자, 등위 접속사인 and 대표주자 and와 어, 오늘 우리가 막 많이 공부하고 있는 이제 이런 접속사 중에서 when 이 두 접속사 간의 어떤 차이를, 의미상의 차이를 알고 가야 됩니다, 지금. 자, and를 사이에 두고 주어 동사를 가지고 있는 A나 B라는 문장이 있다 합시다. 이때 A나 B는 뭐가 뭐를 주도한다는 느낌이 아니고 둘 다 독립적으로 존, 존재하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A와 B를 무슨 절이라고 한다? 등위절이라고 합니다. 등위절. 위치가 동등하다. 둘 다 주인이다 그 말이죠. 둘 다 주절입니다. 하지만 when으로 만약에 A라는 문장이 이끌어져 있고 컴마 찍고 B가 나왔다. 내지는 B가 먼저 나오고 컴마 안 찍히고 when 다음에 A가 나왔다 했을 때 이런 경우에 A는 무슨 절이라고 한다고요? 종속절이라고 한다고요? 종속절. 종속절 중에서도 부사절이란다 했습니다. 부사절. 왜 부사절? 결국은 앞에 있는 서술어를 꾸며줍니다. 내가 일어났을 때 그녀는 나가고 없었다. 내가 일어났을 때 아버지께서 오셨다. 다 when으로 이끌어진 뭐뭐 할 때 어쨌다. 그죠? 내가 극장에 갔을 때 영화는 시작했다. 결국은 이렇게 서술어를 꾸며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를 꾸며준다는 것은 부사처럼 쓰인다는 것이고 그게 문장이니까 절이란 말을 붙여주고 그렇다면 얘는 어떤 하나의 주인의 역할보다는 꾸며주는 액세서리, 종의 기능이다. 그래서 종속절이라고 하고 그러면 이런 것들의 꾸밈을 받는, 네, 꾸밈을 받게 되는 이 B는 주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절과 종속절의 관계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고 이러한 접속사를 우리가 이제 시간을 나타낼 때 오늘 배우는 when이나 while, as가 있고 또 뭐 조건을 나타낸다면 if나 unless가 있고 양보는 although가 있고 그런 겁니다. 알겠죠? 예, 전체적인 이런 밑그림을 그려가면서 우리가 해야지 뭐 when 모르는 사람 뭐 있겠습니까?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동안 그 의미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이거 아는 건 기본이고요. 자, 그래서 백오십육 페이지 A번부터 보시면 You shouldn't speak. 너는 말해서는 안 된다. 네가 먹는 동안에. 그럼 되겠네요. 그래서 while을 붙여서 You shouldn't speak while you are eating. 그렇게 하면 되겠고 이 번 They heard the news. 그들은 뉴스를 들었다. They were very surprised. 그들은 매우 놀랬다. 뉴스를 들었을 때 놀랬겠죠. 그러니 여기는 접속사 as나 when을 쓰면 되겠습니다.
As나 when they heard the news, 컴마 찍고, 이럴 때는 컴마 찍어야 돼. 접속사가 앞에서 문장을 이끌 때는 중간에 컴마를 찍어주고 접속사가 뒤로 가게 되면 컴마는 필요 없다. 알겠지? 그래서 as they heard the news, comma, they were very surprised. 삼 번에 Can I have the newspaper? You finish reading it. 자, 당신이 읽기를 끝냈을 때 제가 신문을 가질 수 있을까요? 제가 신문을 읽어도 되겠습니까? 이런 말이죠, 지금. 어서 와라. 일곡도 오늘 뭐 했습니까? 일곡. 뭐 했어 오늘? 학교 행사 있었어? 없었어? 백오십육 조. 그래서 when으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Can I have the newspaper when you finish reading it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 번에 Peter was driving. 피터가 운전 중이었다. 운전하는 동안 여러분 hit upon, hit on이나 hit upon은 뭐뭐한 어떤 어떤 생각이 떠오르다. 써놓으세요. 어떤 어떤 생각이 떠오르다. 그래서 피터가 운전하고 있는 동안 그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래서 while을 쓰면 되겠다. While Peter was driving, comma, he hit on a new idea. He hit on a new idea. B번입니다. 너는 케이크를 만들 때 먼저 요리법을 구해라. Look for the recipe first. 여러분 따라서 봅시다. Recipe. Recipe. 예, recipe는 요리법. 뭐 할 때? 케이크를 만들 때 when you make a cake. When you make a cake. 됐죠? 이번에 톰과 토니가 언덕 근처에 있는 동안 큰 울음소리를 들었다. Tom and Tony는 들었다. Hear. 원래 heard 그래야 되는데. 그죠? Heard 들었다니까. Heard라고 써놓으세요. 거기 바꿔놓읍시다. Heard. H E A R D. Heard a loud cry. 언덕 근처에 있는 동안이니까 while they were, 거기도 과거로 써서 were near the hill. 알겠죠? While they were 과거 써서 near the hill.
네가 약속이 있을 때는 정시에 도착해야 한다. When you have an appointment. When you have an appointment. You should be on time. 그래야 되겠죠. 정시에 도착해야 된다. Appointment 철자 어떻게 됩니까? A P P O I N T M E N T. Appointment. Appointment. When you have an 그래야 됩니다. a가 아니라 an appointment, you should be on time. C번에 I listen to the radio while I am eating my breakfast. 나는 아침을 먹는 동안 라디오를 듣는다. 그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나는 아침을 먹는 동안 라디오를 듣는다. 항상 접속사는 뒤에 있는 문장과 연결된다고. 앞 문장과 상관없습니다. 접속사가 물론 앞에 있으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중간에 있는 경우에는 그 뒷문장과 연결이 된다는 건. I'm shy as I meet new people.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수줍어한다. 수줍음을 느낀다. 수줍어한다. 그 다음에 백오십칠 쪽. 교과서를 가져왔습니까 혹시? 다음 시간부터 교과서 가져오세요.
네.
같이 진도 나갈 테니까. 알겠지? 자, A번에 일 번 I will stay here. 나는 여기에 머무를 거야. 삼촌이 돌아오실 때까지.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until my uncle comes back. 그걸 쓰면 되겠고, 이 번 You should wash your hands. 너는 너의 손을 씻어야 한다. Before you eat dinner. 저녁을 먹기 전에. Before you eat dinner. 삼 번 Do not make him feel lonely. 그를 외롭게 느끼도록 하지 말아라. 우리가 해외로 나간 후에 after we go abroad. 사 번 Rachel has been interested in stars. Rachel은 별에 관심을 가져왔다. 그녀가 열 살이을 때 이래로, 여러분 since가 있습니다. Since 뭐뭐 이래로. 그래서 since she was ten years old. 그렇죠? B번 나는 오 세 때부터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 I have studied English. I have studied English since I was five. Since I was five. Since를 써야 되겠죠. 이번에 쌤에게 보내기 전에 종이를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아라. Look over the paper once more. 한 번 더 종이를 보아라. Look over the paper once more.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send it to Sam. 여기는 before가 필요하겠죠. Before you send it to Sam.
삼 번 너는 오 킬로그램을 줄일 때까지 계속 운동해야 한다. You should keep exercise before, 아니다. 까지니까 until이네요. Until, U N T I L, until you lose five kilograms. You lose five kilograms 앞에 until을 쓰면 되겠죠. 뭐 할 때까지. C번입니다. I took a walk. 나는 산책을 했다. 내가 내 숙제를 끝마친 후에. 따라서 after I finished my homework. After I finished my homework. 이 번 Kevin washes his face. 케빈은 그의 네, 세수를 한다 이 말이죠. 얼굴을 씻는다. 세수한다. 아침을 먹기 전에 before he has breakfast. Before he has breakfast. 삼 번입니다. 호진이는 기다렸다 비가 멈출 때까지. 그래야 되겠죠. Waited until rain stopped. Waited until rain stopped. 됐고요. 그 다음에 백오십팔 쪽에 자, 이유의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Because, as, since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A번의 일 번 I like science fiction. 나는 과학 소설을 좋아한다. It is very interesting. 그것은 매우 흥미롭다. 흥미롭기 때문에 좋아하겠죠. 그래서 I like science fiction because it is very interesting. Because it is very interesting. 이번에 Sam couldn't arrive on time. Sam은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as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as he overslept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늦잠을 잤기 때문에. 삼 번 I laughed at Tony. 나는 토니에게 토니를 보고 웃었다. 뭐 비웃었다. 내지는 웃었다 합시다. 그냥 웃었다. He made a funny looking snowman. 왜냐하면 그래야 되겠죠. 자, 왜냐하면 웃기게 보이는 눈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Since he made a funny looking snowman. 사 번에 I can't read the book anymore. 나는 그 책을 더 이상 읽을 수 없다. I have a headache. 왜냐하면 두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Because 써서 because I have a headache. I can't read the book anymore because I have a headache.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B번에 유민 is absent from school. 유민이는 학교에서 결석한다. 결석했다. 자, 밑줄 부분을 우리말 옮기라고 했으니까 because she has a toothache. 왜냐하면 그녀는 이가 아팠기 때문이다. 그죠? 치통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겠고. 이 번 I couldn't sleep last night. 지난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왜냐하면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As I was so afraid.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에. 삼 번. We were very tired. 우리는 매우 피곤했다. Since we walked for three hours. 왜냐하면 우리가 세 시간을 걸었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세 시간을 걸었기 때문에. Since도 because 의미가 되겠습니다. C번 일 번. Penguins have a funny walk because of their short legs. 여러분, because of 네모 쳐보시고. 저 위에 다시 한번 저, 예, 복습해 보시면 저 위에 동그라미 첫 번째 동그라미 보시면 because 다음에는 문장이 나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나온다 그랬죠. Because 다음에는 문장이 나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나 명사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because of 다음에 their short legs, 그들의 짧은 다리 때문에라고 했는데 they have short legs는 문장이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because라는 접속사가 나와야 되겠죠. 빼고 because they have short legs. 이 번 I studied hard yesterday because of the English test. 영어 시험 때문에를 뒤에 보니까 I had English test라는 문장을 썼다. 마찬가지 because I had English test. 내가 영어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네, 거기까지가 문제풀이였고요. 뭐 한 장이면 되니까 이론은 금방 끝나겠습니다. 그 뒤에 예, 백오십구 쪽 이론까지 뭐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백오십구 쪽에 결과의 접속사인데 결과의 접속사는 일단 뜻은 그래서죠. 자, 그래서 so는 자, 밑줄 그래서의 뜻이다. 그래서의 뜻. 내용상 because로 바꿀 수 있겠는데 예, because로 바꿀 수 있다. 그건 이제 문장을 통해서 보면 쉽습니다. Tom talked about it over and over again. Tom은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했다. 그래서 나는 굉장히 지루했다. 자, 이거는 내가 굉장히 지루했다. 왜냐하면 반복해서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문장의 구조가 so 다음에 있는 문장이 앞으로 먼저 나오게 되면 because로 바뀔 수밖에 없겠죠. 왜? So 이하는 결과니까. 그럼 결과가 앞으로 나올 거면 뒤에 원인이 나와야 되겠지. because가 뭐뭐이기 때문이니까 원인을 나타내니까요. 문장을 바꿔보니까 I felt very bored. 나는 매우 지루했다. 왜냐하면 톰이 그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because로 바꿀 때는 앞뒤 문장이 당연히 바뀌게 된다. 두 번째 동그라미 별표 쳐놓읍시다. So that 구문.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뜻으로 결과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Jin ate so much that he had to loosen his belt. 자, 진은 너무나도 많이 먹어서 그는 그의 벨트, 혁대 말입니다. 허리띠. 허리띠를 느슨하게 해야만 했다. 너무나 많이 먹어서 결과. 자, so that 구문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A번 해석 써오시고 그 다음 페이지 백육십 쪽 이번에는 양보의 접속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자, 양보라는 것은 뜻 자체를 먼저 아실, 아실 필요가 있겠죠. 비, 비록 뭐뭐이지만 네모 딱 쳐놓으시고 though나 although는 똑같습니다. 비록 뭐뭐이지만. 그래서 양보의 뜻을 나타낸다. 뭐 간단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The man didn't turn on the light, although it was very dark. 자, although 뒤부터 먼저 보시면 비록 너무나 어두웠지만, 비록 너무나 어두웠지만 그 사람은 불을 켜지 않았다. 뭐 전등불 같은 거를 켜지 않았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별표 쳐놓읍시다. Even if와 even though 요거 많이 나오죠. 양보의 뜻으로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똑같습니다. although랑 양보를 나타낸다. Even though he was so fat, 비록 그가 너무나 뚱뚱했지만 Bill won the race. 빌은 경주에서 이겼다. 그래서 그 밑에 even if라고 하나 더 써놓으세요. Even if로도 바꿀 수 있다. Even if로도 바꿀 수 있다. 됐죠? 다음 시간 숙제는 백오십구부터 끝내버립시다. 예, 백오십구부터 백육십사까지 문제 풀어.